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내가 도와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나한테 맡겨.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도식.
히야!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도식.
이도시 도식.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준비 좋아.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도식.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시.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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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